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630입니다. 이번에는 또 큐브를 시켰습니다. 이번에는 <laughs> 뭘 시켰을까요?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큐브 엔조이에서 시켰습니다. 제가 갖고 싶어 했던 큐브죠. 예, 먼저 타키온 윤활유가 먼저 사은품으로 왔네요. 그 다음에 영수증을 확인해보면은 YJ 머위아우스 666 큐브 화이트입니다. 예, 제가 진짜 갖고 싶어 했던, 드디어 왔군요. 진짜 제가 진짜 갖고 싶어 하던 큐브죠. 이 최고의 666 큐브입니다. 모규 아오시. 예, 조각이 상당히 작네요. 여기는 잼덱스가 그려져 있고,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작네요. <laughs> 네, 일단 이렇게 팜플렛이 와있고, 그 다음에는 네, 큐브입니다. 오, 묵직합니다. 네, 666이라서 되게 묵직하죠? 제가 55 큐브까지 있는데, 상당히 기름이 좀 많이 칠해져 있네요. 옆에 공장 기름인가요? 이거 먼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, 오. <laughs> 55 큐브보다 크네요. 이게 666 큐브가 2 곱하기 2랑 3 곱하기 3이 되거든요. 참, 666 하나 있으면은 2, 2, 3, 3 다 되겠네요. 제가 아직 666 맞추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55 큐브까지는 아는데, 느낌은 살짝 사박사박한 느낌이랑, 네, 사박사박한 느낌, 네, 그렇게 있습니다.
네. 윤활유를 뿌리면은 정말 정말 좋은 큐브가 될 것 같네요. 그 다음은 타키온입니다. 예, 타키온. 이거는 넣어두도록 하고요. 제가 윤활유가 3개입니다. 이거 이렇게. 이게 오늘 왔고, 이게 지난번에 받았고, 이건 원래 있던 거고. 예, 그러면 이상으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